최근 배우 고소영, 그녀가 선택한 포스트 성수동이란 유튜브 영상이 눈길을 끌어 순간적으로 저도 유명 연예인이 또 성수동에 부동산을 구입했구나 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 성수동이 아니고 포스트 성수동이란 이름으로 성수동과 인접한 동네에 꼬마 빌딩을 샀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동영상에서 포스트 성수동이라고 칭하는 송정동은 말 그대로 성수동 다음에 주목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성수동에 투자할 수 있다면 굳이 이곳을 택할 이유는 아직 없습니다. 성수동에서 이천이십이 년 현재 가장 집가 상승이 가파른 곳은 세촌 지역입니다. 이곳에 투자금 십억이면 여유있게 보유가 가능한 토지 삼십팔 평에 지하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사십오 평이 예쁘게 올라간 꼬마 빌딩이 있습니다. 현재 다가구 주택인데 이 주택 주변으로 상가가 들어있어서 근생 건물로 매입이 가능하고 월세를 받으면서 보유하실 수 있습니다. 본 매물은 십이월까지 잔금을 치료하는 급매물이라 투자를 원하는 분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